선생님, 이거 맞을 때 손, 손으로 이렇게 탁 감지 마시고 그냥 팔 전체로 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어. 약간 힘을 탁 쓰지 말고 수, 순간 힘을 쓰지 말고 팔이 나가시면 돼요. 그렇지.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지. 돌리고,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오케이. 여기서 이 스윙이 어디까지 이렇게 억지로 하시려고 안 하셔도 되고, 몸이 위로 가면 스윙이 팔이 들리고 몸을 약간 틀어주면은 스윙이 일로 저절로 가세요. 그래서 약간 숙이신 다음에 왼쪽으로 자꾸 빨리 튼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럼 저절로 스윙이 일로 가요. 예. 저절로 툭. 예. 그렇지. 예. 그렇지. 예. 그렇죠. 그렇지. 예, 이렇게 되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손을 사용해서 손목을 사용하시는 게 아니고 어, 몸을 사용해서 어, 팔을, 팔에 힘만 주시고 어, 몸을 사용해서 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몸을. 그렇지. 예. 그렇죠. 오케이. 사용해서. 그렇지. 예. 그렇지. 예. 그렇지. 몸 사용해서 틀고, 틀고, 그렇지. 네, 하시다가 조금씩 커지시죠? 좀만 작게. 작게. 예. 타이밍 잡고, 예. 타이밍, 타이밍, 타이밍. 그렇지. 카트볼 드라이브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화쪽에서. 음. 그렇지. 음. 그렇지. 자, 빨리 틀고. 그렇지. 그렇지. 틀고. 그렇지. 틀고. 그렇지.
지금 약간 조금 일어나세요.
일어나요?
약간 맞을 때 이렇게 일어나세요. 약간. 그래서 이렇게 안 일어나셔도 되는 게 지금 자세만 숙이신 다음에 내려서 볼 뒤에 있잖아요. 볼 뒤에 치면서 네트만, 네트 위로 스윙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트 위로. 근데 이게 지금 걸리실까봐 올라가시죠. 그러니까는 네트 위로 스윙한다고 생각하고 볼 뒤에 치면서 다이렉트로 일로 빨리 튀셔도 상관없어요. 자, 바로. 그렇지. 바로. 그렇지. 그렇죠. 그렇지. 바로. 그렇지. 그렇죠. 오케이. 바로 틀고, 그렇지. 틀고, 그렇지. 힘 좀 빼시고. 네. 네, 그러니까 이 타점이 지금 카트볼인데 위에 맞추면 어차피 걸리시잖아요. 그러니까 뒤에 맞춘다고 생각하시면서 그대로 스윙하시면 돼. 일부러 올릴 필요도 없고, 그렇다고 너무 뭐 빠르게 뭐 미리 칠 필요도 없고, 그냥 정점 잡아놓고 볼 뒤에 맞추는데, 맞힌 여기 끌고 가는 동시에 몸만 그대로 스윙해 주시면 돼. 바로
그거는 동시에 몸만 쓰고.
돌려. 톡. 그렇지. 톡. 그렇지. 팔. 그렇지. 그렇죠. 그렇지. 나이스. 예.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그렇죠. 그렇지. 자, 어깨 한번 푸세요.
음.
그러니까 오히려 다른 거 안 쓰시고 타이밍만 잘 잡으면 쉽, 쉽죠.
예, 타이밍만.
예.
아, 뭐 설명을 들으면 되는데, 이게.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이 게임 하실 때 잘 안 맞냐면, 지금 이 볼 떨, 게임 하실 때 카트 하시고 하다가 볼이 왔을 때 정점에서 내가 돌리는 타이밍을 잡으셔야 돼. 좀 내렸다가 올라올 때 이 돌리는 타이밍을 잡으셔야 되는데, 게임할 때 좀 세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자꾸 커지죠. 커지면서 미, 자꾸 밀리시는 거예요. 더군다나 너무 크게 해서 크게 돌리다 보니까 잘 안 맞고 자꾸 밀리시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물론 강한 것도 좋은데 아직 타이밍이랑 이걸 먼저 맞추셔야 돼요. 그냥 스윙 좀 줄이고 가볍게. 툭, 그렇죠. 짧게 툭, 그렇지. 그렇죠. 툭, 오케이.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근데 물론 스윙이 어, 제대로 된 타이밍에서 스윙이 좀 크거나, 아니, 스윙이 좀 커도 상관은 없어요. 볼이 더 세지니까. 근데 타이밍이 안 맞으면서 스윙이 크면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볼이 어차피 밀린다는 거예요.
음, 오케이.
그러니까 조금 작게 하시더라도 돌리는 타이밍, 다리 힘주고.
그렇죠. 정점에서 톡, 그렇지. 톡, 그렇지. 그렇죠. 오케이. 자, 이렇게. 예. 그냥, 선생님 약간 게임하실 때 너무 세게 욕심만 안 내시면 웬만한 거는 어느 정도 타이밍만 맞으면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너무 이제 크게 너무 많이 빼서 그런 거예요. 어, 정면 보시고. 네.
아, 게임할 때 까먹어 자꾸.
네. 그러면 여기 게임같이 드라이브 하나 하시고 연결 한 번만 해볼게요. 자, 자, 자. 준비하시고 하고, 자, 자, 짧게 하나, 그렇지. 이렇게 톡, 그렇지.
이렇게 잘.
톡, 톡, 그렇지. 톡, 톡, 그렇지. 톡, 톡, 그렇죠. 톡, 그렇죠. 네. 선생님, 잡으세요.
본질을 쳤어, 본질.
잘, 잘하셨어요, 지금. 선생님, 이제 그러면 볼은 이제 어느 정도 맞죠?
네, 네.
대신에 요거 하실 때 어설프게 이렇게 멈추시면 안 되고, 지금 타이밍에서 약간 일로 좀 틀으셔야 돼요.
어.
약간 이렇게. 왜냐면 왼쪽으로 힘을 빨리 준 다음에 그대로 내리시면 돼요. 그러니까 중간만 가시면 안 되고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당겨 주셔야 돼요. 그런 다음에 하신 다음에 자, 볼 오죠. 그러면 이렇게 또 빼고 있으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 구째 그러니까 잘 안 맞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내리셨다가 하고 나서 볼 보시고 이렇게 계세요.
아,
그래서 예를 들어 볼이 빨리 와요. 그러면은 그냥 짧게 또 맞추시면 돼요. 짧게 타이밍. 그 다음에 드라이브 쭉 하셨는데 볼이 좀 천천히 오면 그때는 조금 더 내리셔도 되고, 그냥 조금 더 크게 치셔도 되는 거예요. 볼이 좋으면. 어, 중심 다 쓰고. 네.
반대인데? 내가 지금 이렇게 가야지.
<laughs> 그죠? 몸 일로 트셔야 돼.
이렇게, 이렇게 가야지, 지금.
그렇죠? <laughs> 네, 그, 그게 봐보세요. 오른쪽으로 가시니까, 잠깐만. 오른쪽으로 가니까 다시 또 잡기가 힘드신 거예요. 그래서 이걸 전체를 중심을 너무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 마시고 짧게, 짧게 틀고 나서 일로 오죠. 짧게 틀고 나서 이렇게 빠지시면 돼요. 다시 오른쪽. 그러니까 어차피 중심 이동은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을 계속 짧게 짧게 쓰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아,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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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왼쪽, 짧게, 짧게.
네. 네. 보고, 힘 빼시면 안 돼요. 보고, 음. 보고, 짧게, 그렇지.
보고, 그렇죠.
그렇지. 오른쪽, 왼쪽.
보고, 그렇죠.
네.
선생님, 결론은 지금 그립이 어느 정도 잘 잡고 계세요. 그래서 지금 사장님 그립에 힘이 어느 정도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더 꽉 잡고 더 크게 힘있게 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이게 원래 대부분 그립이 penholder 분들이 다 헐렁헐렁해. 다. 그래서 힘이 없으니까 이 스윙을 더 크게 하고 해야지 볼이 가요. 근데 사장님은 지금 이걸 잘 잡고 계셔서 대부분 착용을 잘하고 여기도 힘이 들어가 있는 상태라서 몸만 잘 써줘도 힘있게 들어가요.
음. 아, 오케이.
어차피 잘 잡고 있어요, 지금 그립은. 네. 자, 타이밍 보고, 탁, 탁, 그렇지. 타이밍, 탁, 탁. 네, 팔로, 팔로.
타이밍 못 잡네.
중심, 치고. 그렇지.
그렇지.
중심, 자, 팔꿈치로, 툭, 탁, 그렇지. 중심, 팔꿈치, 그렇죠. 중심, 중심, 어, 힘 주고.
어,
자, 요 끌고 가실 때, 그러니까 몸을 지금 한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못 쓰시니까 덜 넘어가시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몸을 조금 더 열로 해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좀 더 넘긴다고 생각하면 그냥 들어가요.
아, 음.
라켓은 잡고 있고. 중심을 툭. 그렇죠. 네, 자, 육십, 칠십 퍼센트 넘겨.
어이씨, 힘이 왜 거꾸로 들어가지? 어,
맞을 때 왼쪽 빨리 주셔야 돼요.
아, 어,
왼쪽 허벅지. 맞을 때.
어, 오케이, 오케이.
맞을 때 왼쪽 틀어. 그렇지. 맞을 때 틀고. 그렇죠. 근데 어차피 이거 지금 이거 쉽게 넘기시려면 여기서 이렇게 치기 전에 이미 중심을 여기다가 왼쪽으로 가볍게 이렇게 트, 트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살짝 톡 이렇게. 근데 여기서 이렇게 가거나 올라가거나 반, 음, 반밖에 안 가면 안 올라가 이게.
맞아, 맞아. 지금, 지금 계속 그렇게 쳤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요걸 틀어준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어. 어, 나도 자꾸 거꾸로 돼. <laughs> 아니, 아니, 왜 거꾸로 되는 거야, 도대체.
어. 그러니까 이렇게 돼서 그러죠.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왼쪽. 선생님 지금 오른쪽에서 일로 틀으셔야 되는데 칠 때 왼쪽에 힘 들어가고, 아니 그러니까 준비할 때 왼쪽 힘 들어가고 칠 때 오른쪽 들어가시죠.
맞아. 예.
그러면 안 돼요.
어? 왜 이렇게 되지, 갑자기?
그러니까 오른쪽 왼쪽 순이야.
골반, 골반 쓰는 거 연습하다 그랬나?
그쵸? 어. 이거 쓸 때 이걸 이렇게 튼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옆, 옆으로 튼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잡았다가 이걸 일로 집어넣는다고 생각해요.
어,
상체를.
어, 집어넣는다.
집어, 어, 일로, 일로 좀 더 집어넣어야 돼요.
집어넣는다.
그러니까 오른쪽 했, 왜, 오른쪽 잡으셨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쪽 다이렉트로 집어넣어, 골반을, 몸을.
집어넣어.
보세요. 그럼 왼쪽 힘 들어가죠, 그러면.
예, 예.
여기 힘 들어가죠?
예, 예.
왼쪽으로 집어넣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약간.
아, 아, 왼쪽으로 집어넣는다고?
어, 그걸 좀 짧게 집어넣는다고 생각하면 돌아가요. 그러니까 이게 중심 이동이 다 안 되시는 게 이렇게 쓰는 사람들은 타이밍이 안 맞는 거고, 그렇다고 뭐 이건 드문데 오른쪽으로 쓰면은 볼이 안 넘어가죠.
음.
그러니까는 여기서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넘어가니까 잡은 상태에서 이쪽으로만 넘겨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좀 쉽게 넘어가요. 그럼 보세요. 손에, 손은 그대로 힘, 그립 잘 잡고 힘을, 그렇지. 힘을, 그렇죠. 잘, 예, 그렇게 되셔야 돼요. 힘을, 그렇지. 예. 돌려, 그렇지. 쉽게 넘어가시죠.
아, 엉덩이를 조금 뺐어, 일부러.
예. 예, 예. 약간 빼시면서 중심이, 앞중심이 가 있으면 돼.
네.
얼, 얼굴도 약간 떨어뜨리고. 예.
음.
그러니까 이게 돌릴 때 뒤로 약간 빠져 있으면 안 돌아가요, 어차피.
음.
뒤로, 그러니까 서 있으면 오른쪽에 힘이 갈 수밖에 없어요.
어.
그래서 약간 엉덩이 빼시고 머리를 약간 떨어뜨리면 왼쪽으로 잘 가죠.
어, 맞아.
그래서 계속 제가 숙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 예.
근데 참 일어나지.
그러니까 약간만 숙이시면 돼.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자, 타이밍 잡고, 자, 그렇지. 그러면서 이제 계속 후더가는 느낌으로 오른쪽 왼쪽 해주시면 돼.
음.
하고, 왼쪽. 그렇지. 하고, 오른쪽, 왼쪽. 그렇지. 하고, 중심, 중심, 음. 힘주고, 중심, 빼주고. 그리고 중심, 빼주고. 그렇지. 중심, 오케이. 중심, 오케이. 자, 왼쪽 힘 주셔야 돼요. 중심, 그렇지. 중심, 중심, 왼쪽, 중심, 그렇죠.
아, 그래.
중심, 그렇죠. 자, 어깨 한번 푸시고. 그러니까 이게 참 어려우세요. 왜냐면 분명히 볼은 이렇게 움직여지는데 볼은 보이잖아요. 이렇게 오는 게. 근데 이제 아무래도 자세 잡고 기다렸다가 타이밍 맞추기 좀 어려워. 그래서 손이 먼저 대부분 나가세요. 그러니까는 중심 이동이랑 하체랑 볼 거리는 신경 안 쓰시고 우선 손이 나가는 거예요.
어.
이렇게.
음.
그러면 손이 나가면 다리의 힘도 다 빠지고 팔의 힘도 빠지고 다 빠지니까 자꾸 오타나는 거야. 미스 나고.
어.
예를 들어 이렇게 떨어지면 떨어지면 이렇게 잡으셨다가, 그죠? 네. 앞에 시선 앞에 보시고 잘 보시면 이렇게 뭐 카트하고 나왔다가 빠지면 이렇게 시선 잡으셨다가 이렇게. 아니면 백 쪽은 이런 느낌을 잡으셔야 되는데, 이게 다리부터 이렇게 안 재시고 그냥 볼 오면 이렇게 나가시죠.
어, 그럼.
그거만. 자, 이제 게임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카트 한번 하시고, 자, 카트 한번 하고, 오면.
음, 네.
그렇죠. 예. 중심 이동, 오면, 어, 쓰면 안 돼요. 응.
아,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툭. 그렇지. 자, 백쪽. 또. 잘하셨어요. 오른발 뒤로 빼셔야 돼요.
네.
오른발 뒤로 빼고, 툭. 그렇지. 선생님이 지금, 예, 선생님이 지금 제 라켓은 잘 보고 계시죠?
아, 완전 빠졌어. 예, 예.
지금 커트 하시고 제가 뭐 하나 얼루 주나 이거는 간파를 다 하셔.
어.
이게, 이게, 이것도 되게 어려운 건데, 지금 간파가 됐으니까 여유가 있어요, 시간이.
음.
그래서 자세만 잘 잡아주면 돼. 네, 타이밍이랑.
그래서 리시브를 할 때 길게 들어오니까 내가 발이 빠지지 못하고 그냥 가까운 상태에서 팔만 들어가니까 날아가네.
네. 그렇죠. 네. 오른발이 너무 많이 빠지셔도 안 되는데 오른발이 들어가 있는 상태면 별로 안 좋아. 어, 오른발도 하셨으면 이 정도 있죠.
어.
이렇게 빼지는 마시고 그냥 하시고 가까이 잡고 있다가 이렇게 틀 때 왼발이 갈 수 있게만 만들어 주시면 돼. 그러니까 이 자세가 아니고 왼다리가 이렇게 해서 돌아가는 구간만 만들어 주면 돼, 왼다리를.
음, 갈 수 있게만. 예, 예.
왼다리가 너무 빠져 있어도 안 맞죠.
예, 예.
그리고 너무 들어가 있으면 또 못 가고.
맞아. 이게 많이 빠져 있으니까 벽에 여기 이렇게 치더라고요.
예, 공간만 살짝 주면 돼요.
아, 공간만, 공간만.
그렇죠. 잡고 공간만. 그렇죠. 쭉 공간만. 그렇죠. 백쪽 공간. 펜 벌써 이렇게 빼고 있으시면 안 돼요. <laughs>
백쪽으로 준다 그래서.
어, 빼고 있지 말고 잡고 탁. 음. 볼 보고, 볼 보고 잡고, 그렇지. 자, 볼 보고 원. 오케이. 보고 타이밍 타이밍. 툭, 그렇지. 들지 말고
아, 이렇게 됐어.
돌리고. 응, 잘했어요. 자, 틀고, 그렇지. 틀고, 그렇죠. 네, 그러니까는 어, 결론 중요한 건 중요한 건 지금 백스윙을 크게 하거나 내 팔이 얼마만큼 돌아가고 이거는 지금 별로 안 중요해요. 지금 이 드라이브 하시는 게 지금 뭐 초보 단계는 아니라서 뭐 이제 시작하는 건 아니라서 회전 주거나 이런 건 다 되죠.
예, 예, 예.
그래서 중심이랑 이런 타이밍을 내가 안 놓치고 몸 잘 돌아가냐 차이예요. 그것만 신경 써서 하시면 돼요.
음, 예.
이렇게 내리고 타이밍 돌리고, 예. 타이밍 돌리고, 그렇죠. 타이밍 돌리고 하나, 그렇지. 자, 그럼 볼 빨라지죠?
예, 예.
그러니까 소, 선생님, 속력을, 속력을 내가 팔을 휘두르고 백스윙을 크게 해서 속력을 내려고 하시면 좀 어려워.
음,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그 속력을 힘이랑 어깨로 하려고 하지 마시고 타이, 중심 돌아갈 때 있죠. 그러니까 정점에서 내가 몸을 빨리 틀어서 중심만 맞추면 볼 이렇게 빨리 가요.
음.
틀고, 네.
아니, 아니, 아니.
잘 보고, 틀고, 그렇지, 좋아.
여기서, 여기서.
틀고, 그렇지, 그렇지. 그냥 천천히 백쪽 보고 틀고, 어, 커지면 안 돼요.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다가 이게 영 점이 맞고 타점이 좀 잘 맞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타이밍 같은 것도 다 맞으세요. 그러면 그때는 조금씩 크게 해도 상관없으세요.
어,
왜냐면 내가 이제 돌리는 거는 타이밍을 이제 알고 계시잖아. 그럴 때는 볼이 좀 좋으면 조금 더 내렸다가 조금 힘있게 돌아가도 상관없어요. 근데 지금은, 지금은 아직 너무 크게 하시면 아마 미스도 많이 나고 게임할 때 특히 볼 잘 안 맞을 거예요.
오케이.
미스 많이 나요.
안 맞아, 안 맞아?
그렇죠. 자, 타이밍 잡고 돌려, 톡. 예. 자, 천천히. 자, 뒷발 빠지세요. 일로 오시고, 이쪽으로 오시고, 볼 잘 보시고, 뒤로, 뒤. 음, 잘했어요. 지금도 약간 들리죠?
예, 예.
오른발 잘 빼세요. 가볍게. 네. 그럼 요거 하시고 이렇게 여기 지키고 계셔요. 이쪽.
예, 예.
계시고, 오른발 빼고, 톡.
그렇지.
자, 오른발 뒤로, 뒤로, 톡. 잘했어요?
몸이 앞으로 나가나?
네. 그렇죠. 그러니까 요 공간 만들어 주시면 돼요. 공간.
아, 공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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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간.
공간. 뒤쪽으로, 뒤쪽으로 공간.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네.
공간.
오른발 빼고 공간. 그렇지. 오른발 힘줘서 공간. 잘하셨어요. 오른발 빼서 공간. 그렇지. 오른발 빼서 공간, 톡. 그렇죠. 지금 못 빠지시죠? 백쪽. 좀 더 빠지셔야 돼요. 살짝, 살짝 빠지셔야 돼.
예, 예,
자, 그러면 이거 하나 하고 오구 한번 처리해 볼게요. 음, 오구.
예,
어, 하고. 야, 크게 나가면 안 돼. 음. 다리 잘 잡고. 하고, 하고. 어. 음, 오지 마시고. 형님, 예전에 설명 한번 드렸죠. 볼은 어차피 카트볼이라도 밀면서 커트하기 때문에 어차피 요 정도 떨어져도 원바운드로 나와요. 어.
예, 예.
이게 선수처럼 힘을 딱 줘서 볼을 멈추게 하고 이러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렇게 하면 저기까지 날아가죠.
어,
그래서 밖에서 기다리셔도 돼.
어차피 그 탁구대 바깥으로 나와요. 그렇지. 바깥에 보고 중심, 그렇지.
그래, 이렇게 가야지, 공이.
어, 네. 하고 나서 자세를 지금 이렇게 서 있으시죠?
예.
여기서 서 있으면 안 되고 잡고 계속 잡아줘야 돼요. 숙여서 약간.
아.
자, 잡고 툭, 그렇지. 어, 잡고 툭.
예, 예.
자, 선생님 백쪽도 준비하시고 백쪽 준비. 크지마, 크지마. 그렇죠. 작게 해야 돼. 중심 맞추고 툭, 탁. 네, 잘했어요.
이것도 커. 아, 여기 목까지 나가지, 왜?
네. 그러니까 하시고 나서 상대방이 치는 거 따라서 보고 빼시면 돼. 보고.
아, 그거.
내가 빨림이나 천천히나 힘, 툭, 툭, 그렇지. 어, 백쪽, 백, 툭, 그렇지.
어, 그러네.
보고 빼면 돼. 천천히. 탁, 탁. 예.
라켓을 앞쪽으로.
음, 타이밍 나오죠?
예, 예, 라켓 앞에.
타이밍 하나, 둘, 그렇지. 선생님 이제 뭐 하셔야 돼? 손 쓰지 말고 아까 드라이브 할 때, 그렇죠, 그렇죠. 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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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 돌아가야 돼. 하고,
예.
하고 몸을 돌려. 어, 잘하셨어요? 하고, 돌려. 그렇죠. 선생님 어차피 이거 하실 때 요 중심이랑 타이밍만 가지고도 삼, 구, 오, 구의 득점을 생각보다 잘 낼 수 있어요.
어,
그러니까 크게 해서 많이 휘두르는 것보다는 아직까지는 타이밍 잡고 삼, 구, 오, 구 정도를 그냥 중심만 잘 맞으면 볼이 파워는 조금 없을 수 있는데 스피드는 나요.
어,
왜냐면 내가 중심을 잘 쓰면 중심이 힘 전달이 되니까 음, 그걸 신경 쓰시면 돼요.
음.
툭, 타이밍 툭. 손목 쓰지 말고.
올라가야지.
어, 타이밍 툭, 그렇지. 좋아. 쪽 하고 타이밍.
왜 이렇게 어디를 가서 이렇게, 아.
어. 오지 마시고 기다리셔야 돼. 음.
야, 기다려, 기다려.
자, 기다리고 하나. 네. 좋아, 좋아. 기다리고 타이밍, 타, 타이밍, 툭. 네. 타이밍, 타. 타이밍, 하나. 타이밍, 툭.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